두 정다각형의 모든 변의 길이합이 같을 때에 나의 한 변의 길이는 몇 센티미터일까요? 라고 그랬어요. 자, 둘 다 정다각형입니다. 가는 변이 여섯 개인 정육각형, 나는 변이 네 개인 정사각형인데요. 일단 가에서 모든 변의 길이의 합을 구해보면 이를 몇 번 더하면 돼요? 여섯 번 더하면 되니까 이 곱하기 육, 십이 센티미터가 되겠고요. 나는 정사각형인데 한 변의 길이를 구해야 돼요. 만약 네모 센티미터라고 한다면 우리 네모를 네 번 더해야 되니까 네모 곱하기 사. 이 또한 마찬가지로 모든 변의 길이 합이 같다라고 그랬으니까 십이 센티미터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아, 따라서 네모 곱하기 사가 십이니까 우리 네모는 십이 나누기 사를 통해서 삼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네요. 즉, 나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삼 센티미터가 되겠습니다.